할렐루야, 마라나타, 찬미 예수. 우리는 모두 기도원 300 용사입니다. 오늘은 다니엘 기도학교 339일째입니다. 계속해서 전해드리는 불멸의 고전인 이엠 바운즈의 기도 전집에서 오늘은 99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먼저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찬송가는 400장, <clears throat> 아니, 400장이 아니고 401장입니다. <clears throat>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엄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인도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엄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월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아멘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 시편 67편 <clears throat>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 시편 68편인가요?
7편.
7편. <clears throat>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내리소서. 환한 얼굴빛 비추소서. 주께서 어찌 일하시는지 온 나라가 보게 하시고 주께서 어찌 구원하시는지 모든 민족이 알게 하소서. 하나님, 사람들이 주께 감사하고 주님을 기뻐하게 하소서. 모든 민족이 주께 감사하고 주님을 기뻐하게 하소서. 주께서는 흩어져 있는 모든 자를 공명정대하게 심판하고 보살피는 분이시니 그들이 행복해지고 그 행복 큰 소리로 이야기하게 하소서. 하나님, 사람들이 주께 감사하고 주님을 기뻐하게 하소서. 모든 민족이 주께 감사하고 주님을 기뻐하게 하소서. 땅아, 네 풍요로움을 드러내어라. 오 하나님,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내리소서. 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내리소서. 온 땅아, 주께 영광을 돌려드려라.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얼마나 은혜로운 말씀입니까? 이 속에 세계 복음화가 다 있어요. 온 세계 사람들이 주님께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리라. <clears throat> 오늘 또 이엠 바운즈의 기도 전집에서 99번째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명령하셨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명령하셨다. 제가 <clears throat> 전달해 드립니다. <clears throat> 우리 주께서 기도의 문제에서 보이는 본을 그의 제자들은 그대로 따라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많이 기도하셨고 기도에 대해 많이 가르치셨습니다. 주님의 가르치심뿐만 아니라 주님의 생애와 사역 역시 기도의 본질과 필요성을 보여주는 신뢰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기도에 부응하는 <clears throat> 삶을 사시고 노력하셨습니다. 그러나 기도에 있어서 끈질겨야 할 필요성은 그리스도께서 기도에 관해 가르치시면서 강조한 점이었습니다. 끈질기게 기도하는 거, 사람이 기도해야 할 뿐만 아니라 기도에 끈기가 있어야 할 것을 또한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께서는 기도할 때 힘을 내고 열심을 내야 할 것을 명령으로 가르치시었고 표징으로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노력의 단계적인 변화를 일으키면서 절정에 이르게 하십니다. 절정에. 우리는 구해야 하지만 구할 뿐만 아니라 찾아야 하고 찾는 것에서 나아가 온 몸을 다해 두드려야 합니다. 탄원하는 영혼은 하나님의 침묵을 만나며 더욱 분발해야 합니다. 다니엘 같은 사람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침묵을 만나면 주저앉거나 당황하지 않고 잠재력을 일으켜 다시 한번 지극히 뜨거운 열심을 일으켰습니다. 신앙의 주요 의무들을 말씀하시는 산상수훈에서 예수께서는 일반 기도와 구체적인 개인 기도를 중요하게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따로 한 곳을 할애하여 끈질긴 기도를 강조하여 설명하십니다.
기도에 낙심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주님께서는 하나님이 아버지로서 기꺼이 기도에 응답하려고 하신다는 사실, 곧 하나님의 능력과 선하심과 온전하심이 우리 연약함과 악함보다 뛰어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응답하려고 하시는 <clears throat> 마음은 우리가 우리 자식에게 필요한 좋은 것을 주려고 하는 것보다 더 크다는 사실을 기본으로 원리로 제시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더 확신을 갖고 기도하도록 격려하시기 위해 기도에 응답하시겠다는 사실을 아주 분명하게 확신 있게 강조하셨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라. 그 확신을 두 배로 갖도록 주께서는 이 말씀을 덧붙이셨습니다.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clears throat> 열릴 것이니라. 왜 주님은 아버지께서 자기 자녀들의 기도에 사랑으로 즉각 응답하려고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털어 놓으시는가? 왜 주님께서는 기도가 응답될 것이라는 사실을 그처럼 강조하셨는가? 왜 6번씩이나 긍정적인 주장을 되풀이하시는가? 왜 그리스도께서는 기도가 분명히 응답된다는 사실에 관해 두 번에 걸쳐서 굳은 약속과 강조, 반복을 되풀이하시는가? 기도 응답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끈질기게 계속 요청할 필요가 있고, 또 하나님께서 기꺼이 응답하실 것이라는 아주 굳건한 확신이 우리 믿음에 없으면 응답이 지체될 경우 믿음이 무너질 수 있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또 주님께서는 우리의 영적 태만이 복종이라는 가면을 쓰고 들어올 수 있고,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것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말하면서 기도하기를 그치고 뜻을 이루지 못하게 되는 것을 아셨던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신앙생활 시작하고, 그리고 1962년 8월 5일 날 주님을 만났다고 그랬죠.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기도원에서 3년 동안 있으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불같은 은혜를 받았어요. 네? 그냥 일주일만 기도하면 막 불이 활활 타오르고 뭐 체험을 하고, 어? 완전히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처럼 그렇게 변화되는 걸 봤는데 세월이 많이 지났어요. 또 20년 목회도 하고 선교사의 삶을 지금 20년 넘게 하고 있어요. 참으로 안타까운 게 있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기도를 쉬면, 은혜 받는 것을 쉬면 믿음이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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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을 치는 거예요. 특별히 저와 같은 은퇴 목사들, 목회하지 않고, 예? 기도한다고 하지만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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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을 치죠. 하나님 나라 가면 목사가 따로 있고 장로가 따로 있고 집사가 따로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예수님의 본을 보여야 해요. 저는 오늘도 마태복음을 들었어요. 여러분, 사복음서를 많이 읽으세요. 예수님의 행적을 순종하는 삶이 예수 믿는 삶이에요. 그 성경 66권 중에 가장 핵심되는 게 사복음서예요. 특별히 마태복음, 임마누엘의 장이에요. 주님이 함께 하신다. 1장에도 임마누엘, 마지막 28장에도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laughs> 웃은 생각이 났어요. 그 옛날에 읽었던 서유기 있죠, 서유기. 에? <laughs> 현장법사 나오고 <laughs> 요주 들고 막 쇼를 하는 원숭이 누구 이름이 손오공, 또 돼지 코 있는 저팔계 있죠. 그런데 손오공이가 교만의 방자해가지고, 어? 현장 법사보다 지가 우에다 교만 떨고 막, 에? 그러니까 현장 법사가 <laughs> 표정을 보여줬잖아요.
나중에 보니까 현장 법사 손바닥에서 노는 거예요. 저는 오늘 현장 법사 손오공 원숭이를 생각하면서 히브리서 5장의 말씀이 생각났어요. 6절 말씀이죠. 히브리서 5장 6절. 그가 아들이시더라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 아니에요? 신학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믿고 실제적으로 믿는 것 아닙니까? 그가 아들이시라도 심한 통곡과 눈물로 기도하시면서 순종함을 배웠다. 예수님이 어린 시절부터 여인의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이 땅에 오셨지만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받고 칭찬받는 예수님이셨죠. 그게 공생애 30살에 시작하시면서 그분은 순종함을 배운 거예요. 또 이 말씀 잘못 오해하면 또 김광덕 목사 이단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예수님이 어떻게 배우냐. <laughs> 아니에요. 우리에게 모범을 보이신 거예요. 너희들도 순종을 배워라. 명령에 대해서 순종하라. 왜 우리가 기도를 꾸준히 해야 합니까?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순종해야 하는 거예요. 순종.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순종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의 손바닥 위에 우리는 있다. 이것을 로마서 8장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믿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예수님을 닮으려고 하는 자죠. 예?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지만 우리 마음대로 살았어요? 주님의 섭리하신 사랑의 인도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난 날을 생각해 보시고 오늘을 생각해 보세요. 섭리로 인도하세요. 그리고 기도할 때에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섭리로 산다는 것도 믿음이지만 믿고 기도를 쉬고 기도하지 않으면 그것은 믿음의 삶을, 승리의 삶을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도는 꾸준히 기도할 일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주님이 말씀하시면 순종이요, 순종. 예? 제가 이 기도원을 세운 지 이제 4년이 지났어요. 10월 15일 지났으니까. 찾아오느니 거의 없어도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는 건 왜 그래요? 하나님이 저에게 순종의 체질을 많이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왜 도서관을 세워요? 제가 도서관 세웠다고 하니까 요새 누가 책을 읽어? 그러나 저의 마음속에 말씀으로, 직감으로, 양심으로 말씀하신 건 저는 순종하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저는 20년 목회하다가 단양 지역 감리교 마운등의 연합집회 하는데 첫날 저녁에 단양강가를 돌면서 기도하는데 선교사로 나가라. 아멘이죠. 아멘. 아, 도서관 세웠는데 돈 나와요? 기도원 세웠는데 돈 나와요? 평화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죠. 근데 제가 안타까운 것은 저도 그렇게 기도의 깊은 영적인 세계에 들어가서 기도해야 하는데 기도하지 못한다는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오늘 아침에도 그래, 순종해야지, 끝까지 기도해야지, 끝까지 주님 말씀에 복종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꾸준한 거, 응답이 없다고 기도하지 않으면 신앙생활은 무너진다. 무너지는 사람 많아요. 코로나19로 많이 무너졌어요. 예? 세상의 부귀와 영화에 허영에 사치에, 예? 그냥 너무 무너지지 않는 사람 별로 없어요. 예? 기도, 명령, 순종. 아멘이죠. 이런 용사들이 일단 300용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민족을 살리고 한국교회를 살리고 북녘 땅에 복음을 증거하는 그날을 주실 것이다를 우리 믿으면서 여러분 저의 메시지가 많이 많이 전달되고 뿐만 아니라 순종하는 사람들이 나타나서 왜 평화 통일을 해야 하는가, 왜 기도해야 하는가, 왜 북한 땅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왕국을 세워야 하는가. 저는 기대를 가지고 오늘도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김민호 선교사님 기도 마무리해 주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임마누엘 하시면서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기도의 본을 보이시고 끊임없이 기도할 것을 말씀하신 주님의 마음을 이 시간 아버지 우리가 알게 하옵소서.
아버지,
가장 좋은 것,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기 위한 축복의 열쇠를 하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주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면서 주님을 배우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심히 연약하여 하나님 때로는 쓰러질 때 있고 내려갈 때 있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를 잡아 일으키시는 주님의 음성 듣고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그런 믿음의 용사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과 함께 호흡하는 기도의 능력만이 그 길에서 나올 수 있는 길임을 믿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귀한 시간, 가장 귀한 때, 가장 좋은 것을 아버지 바라면서 우리 하나님과 동력하고 아버지 사역의 길에, 기도의 사역의 길에서 오늘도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여.
하나님, 기도원을 세우시고 하나님 이것을 통해서 전해지는 이 귀한 메시지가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는 결국 능력 있는 메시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축복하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귀한 날, 가장 좋은 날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주 인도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에 충만한 은혜가 예수님의 기도의 모습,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모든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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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겨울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